전 세계에 우울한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5천만 명? 1억 명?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에 우울한 사람은 3억 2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미국 전체 인구수하고 비슷하고 전 세계 인구의 4%에 달합니다. 현재 에이즈, 전쟁, 말라리아 등을 압도하고 있으며 점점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울증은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기능에 변화가 생겨 부정적인 감정을 발생시키는 병입니다. 스트레스, 인간관계, 호르몬 등 발병 원인은 다양한데요. 일시적으로 우울한 상태인 우울감, 의욕 저하가 왔을 때 잘 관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최근 우울증 예방을 위한 아주 간단한 처방을 내놓았습니다. 우울증 이야기하자. 모든 질병이 그렇지만 우울증은 특히 초기에 우울한 상태를 질병으로 발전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울증은 만성 질환으로 한번 걸리면 계속 달고 살 확률이 높고 심한 경우에는 자살까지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우울증을 예방하려면 먼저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다친 마음은 억누르고 방치한다고 치유되지 않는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두 가지만 잘해도 우울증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해요. 첫째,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내 감정을 이야기하기. 둘째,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친구든 전문가든 도움을 요청하라는 얘기인데 간단한 것 같지만 참 쉽지 않죠. 취업 준비할 때 불합격 통보를 수십 번 받다 보면 나는 별거 아닌 사람인 것 같고 내가 여태 뭐하고 살았나 싶잖아요. 남들과 계속 비교하게 되고 계속 힘들다 얘기하면 나약한 사람인 것 같고 친구들도 다 똑같이 힘든데 계속 내가 힘든 얘기만 하면 부담이 될까 봐 점점 얘기를 안 하게 되죠. 또 성 역할에 대한 편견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남자가 무슨 그런 것 하나 못 참냐? 여자들은 왜 이렇게 맨날 징징대? 이러한 이유들로 나이가 먹고 사회생활을 점점 하면서 직장 동료, 상사, 부모님, 친구들한테 내 마음을 솔직히 터놓는다는 건 더 어려운 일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 상담도 쉽지 않습니다. 우선 스스로가 상담이 필요하다는 걸 인정하는 것부터가 쉽지 않아요. 선진국일수록 몸뿐만 아니라 마음을 돌보는 상담 문화가 보편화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한국은 심리 상담을 받거나 정신과에 가는 것을 좀 이상한 시선으로 보잖아요. 바쁜 일상에서 시간을 내서 상담소를 찾아가고 마음에 맞는 선생님을 만나서 내 마음을 터놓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듭니다. 이렇게 몸 건강은 챙겨도 마음 건강은 챙기지 않는 사회적 분위기나 정신질환을 좀 이상한 것으로 여기는 사회적 고정관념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을 먼저 돌보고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용자인 것 같습니다. 한국에 우울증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은 약 100만 명인데요. 이 중에 병원에 가는 사람들은 약 30%도 안 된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나는 괜찮아, 문제 없어 라고 생각하면서 병을 키우고 있다는 거죠. 심리 상담은 말 그대로 심리, 내 생각과 감정에 관한 것을 상담, 이야기 나눈다는 것이에요. 상담사는 내 문제를 해결해주고 고쳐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문제를 마주하고 스스로 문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은 솔직한 대화입니다.
헤어지면 슬프고 일이 안 풀리면 막막하고 아무 이유 없이 우울해지는 것 모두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성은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지만 감정을 통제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려우니까요. 테드 강연에서 본인의 우울증 경험을 공유해서 1000만 명 이상을 감동시킨 영국의 소설가 앤드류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울증의 반대는 행복이 아닙니다. 활력입니다. 상담을 받고 우울증을 치료하며 긍정적인 감정도 더욱 생생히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영혼이 없던 과거에 비해 지금 내 삶은 활력으로 가득 찹니다. 인생의 최악의 순간에도 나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혹시 지금 우울하신가요? 우울감이 우울증으로 더 큰 질병으로 발전하기 전에 꼭 친한 사람에게 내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해보세요. 혹시 주변 사람들에게는 말 못할 고민이라면 심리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시간을 내서 상담소에 가고 얼굴을 마주하는 것이 좀 부담스럽다면 요즘에는 바쁜 사람들을 위한 모바일 심리 상담 서비스도 있습니다. 트로스트라는 서비스는 내 고민에 맞는 상담사를 추천해주고 굳이 얼굴을 마주하지 않아도 익명과 문자로 내 고민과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울함이 지속된다면, 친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민이 있다면 나를 만나는 여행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건 어떠세요?